안녕하세요. 오늘은 씨오투 냉동기 저희 L.O PUMP overhaul 한번 해봤습니다. 어, 김관장님, 요즘에 뭔 오버홀을 그렇게 많이 해요? 와, 이게 뭐 일복이 터진 건지 아니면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라는 건지 요즘에 새로운 것들이 엄청 많이 오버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기쁜 마음에 열심히 오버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얘가 이제 L.O 펌프를 L.O 펌프, L.O 펌프. 여기가 이제 cover plate고, 얘 까면 이제 펌프 plate랑 뭐 기어랑 막 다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볼트를 풀면 이제 cover plate가 나올 거예요. 근데 마킹은 꼭 해야 돼요. 여기에 top은 적혀 있지만 얘는 방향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항상 마킹하고, 그리고 이게 오래되면 그 베어링 housing 뒤쪽에 있는 베어링 housing이랑 cover plate랑 지금 같이 붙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심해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스페어가 없으면 건들지 마라. 이게 구슬이 네 개가 들어가거든요. 이 구슬이 저희가 아무리 이렇게 좀 조심하려 해도 이 구슬이 한 번씩 떨어지면 진짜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을 진짜 깨끗하게 하고 구슬이 떨어지더라도 찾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놔라. 자, 지금은 여기 가스켓이 붙어 있어 가지고 rear housing이랑 앞에 cover plate랑 같이 뗐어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 요 사이에 이제 기어랑 그 펌프 casing이랑 펌프 housing이랑 볼, 볼 네 개가 있을 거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워크샵 가가지고 깠어요. 이렇게 까니까 이 cover plate는 빠졌고, 요 이제 가스켓 스페어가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혹시 이머전시로 쓸 수 있게끔 조심히 뗐어요. 조심히 떼니까 여기 보면 이제 펌프 plate가 나와요. 오, 씨, 이거 어떻게 떼내지? 그냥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살짝 올리니까 쏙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보면 이제 이 샤프트랑 여기 이제 펌프를 돌릴 수 있는 주동 나사에 걸릴 수 있는 이 얘가 있어요. 얘가 이제 이 좀 모양이 약간 원, 원형, 타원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 잘 봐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주동 나사, 종동 나사. 주동은 이제 그 샤프트에 걸려가지고 돌아가는 거. 종동은 얘가 도니까 얘가 도는 거. 지금 보면 얘는 동그라미고 얘는 이제 타원형이잖아요. 이거 두 개 바뀌어가지고 억지로 집어넣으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리고 대망의 지금 여기 보면 구슬 네 개, 이 구슬 네 개 진짜 잘 잊어먹어요. 저도 이거 두 번이나 빠, 빠뜨렸거든요. 두 번이나 이제 떨어뜨리니까 삼기사가 아씨 저 기관장 또, 또 빠뜨렸다고. 그래서 아 쏘리 쏘리 하면서 야 빨리 찾으라고 그랬죠. 자, 아까는 통째로 뺐는데 조립할 때는 통째로 집어넣으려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구슬도 막 떨어지고. 그래서 먼저 여기 rear housing 넣고 구슬 네 개 딱 요렇게 하고, 이 구슬이 이제 밸브 같은 역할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동나사, 주동나사 집어넣고 이제 여기에 종동나사를 집어넣으면 돼요. 이 종동나사를 집어넣으려니까 이 핀이, 이 기어가 터닝 기어처럼 engage가 이렇게 딱 돼야 돼요. engage가 되려면 얘를 좀 조절해야 되거든요. 얘를 조절하려 하면 샤프트를 움직이면 돼요. 샤프트를 어떻게 움직이는데, flywheel을 우리 저기 flywheel? Flywheel이 아니고 뭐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저기 풀리, 풀리, 풀리를 돌리면 돼요. 풀리를 돌리면 이제 요렇게 삽입이 돼요. 삽입 다 되는 거 확인하고 이제 펌프 플레이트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집어넣고 가스켓. 이 가스켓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저 요번에 이거 거꾸로 넣었거든요. 아니 지금 이렇게 잘 넣었잖아. 그래서 그 뭐지, 에로 발랐어요. 그 에로 바르고 반대로 집어넣었어요. 야, 씨, 이게 세, 사람 일이라는 게 실수를 하는구나. 한 다음에 이제 커버 플레이트 다 닫으면 됩니다. 자, 어떻게, 아니 처음에 이제 조립 다 하고 돌렸는데 에로 압력이 형성이 되다 말다 되다 말다 해요. 당연히 가스켓을 잘못 넣었으니까요. 아, 가스켓 이렇게 바꾸고 다시 돌리니까 정상 작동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한 작업이 저희 그 요 부분인데, 요 부분, 요 부분 전체를 한번 치외했다가 다시 붙였어요. 이게 지금 에로 압력이 떨어져 가지고 정비한 거고, 새 거가 오긴 왔는데 그냥 소지하고 다시 하니까 에로 압력이 조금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이게 뭐 만 시간도 컴프레서 만 시간도 안 돌아왔는데 에로 펌프가 마탱이 갈 리는 없다고 생각해서 소지하고 쓰니까 괜찮네요. 오늘 이렇게 씨오투 냉동기 에로 펌프 오버홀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